같이 가자, 같이 가자. 위에 위에 보는 거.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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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깨줘. 우리 라인 살려줘. 그렇지. 위에 솔저 존나 필. 오해킹, 오해킹, 오구 잡아, 오구 잡아. 오해킹이에요. 오해킹, 나이스. 아니, 웃지 말고, 씨, 빨리. 아나, 아나, 부비킹인가 봐. 잡아, 솔저. 솔저 필. 나이스. 트레이서 해킹, 트레이서 해킹, 겐지는 트레이서 해킹. 또 씨발 새끼야. 하나, 하나 왼쪽에 계단 위에 하나님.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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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 이성, 이성 반피. 이성 반피. 이성 반피. 아나를 봐야 돼. 아나, 아나가 안 죽는다.
Nemico detectato.
미쳤네, 이거 진짜 나 돌아버리겠네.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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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그렇지. 씨부럴 거 빨리 들어가자. 뭐야? 완성, 완성. 나이스. 달려. 어, 왜 이기적인 플레이가 안 되냐? 호구 해킹 있고요. 호구 해킹. 컷, 나이스. 호구 해킹. 빨리 들어와, 이 새끼들아, 좀. 야, 들어가세요, 좀 제발. 나 좀 그만 괴롭히세요. 솔저, 나이스.
일어나세요.
아, 너무하다. 진짜. 너무하다, 진짜. 형님, 진짜 너무.
갑시다. 지금 시간에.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이 아니라 트랩을 해킹했다는 뜻.
야, 우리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오! 트레이서 해킹! 네. 트레이서 해킹! 야, 임마!
<laughs>
호그, 호그, 호그. 호그, 호그, 반문, 반문, 보조. 나이스.
뒤에 아나 실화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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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다음 트레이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너희 도착하지야!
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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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산 해킹. 나이스. 트레이서 있다. 알아서 잡고요. 예.
아니 진짜 뒤에 아나 좀 봐줘 얘들아. 아, 진짜 아나.
아, 진짜 수많은 트레이서님들아, 좀 방해 좀 하지 마세요. 자리야 나왔어요. 멋지고 나 이엠피 있다 이번에. 야, 이엠피로 한 사발이 갈까? 겐지님 준비됐어요?
준비됐어. Let's go! Party time! 돌진 가자!
네.
방생강!
메이필. 나이스.
나 내 쪽에 아나, 내 쪽에 아나 좀 봐줘.
트레이서 뒤에.
아, 아나 너무 잘해. 야, 아나 너무 잘해. 쟤 미쳤어.
오케이.
화물.
네네네네, 뭐 할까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아니고. 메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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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메이부터. 메이 잡아. 나이스. 나이스, 차려!
루슈 나이스.
뒤에 트레이서. 오른쪽 봐봐라. 빅 갑니다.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나 미쳐버리겠네. 님들은 그렇게 게임하면 못 이겨요. 미안합니다. 예. 아니, 이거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길래 이게 막 급해 급해. 이 게임이 우리가 이게 한, 이 뭉쳐야 되는데 다 따로 해요, 게임을. 이제 좀 약간 뭔가 좀 구색이 비쳤거든. 우리가 근데 조합이 똥조합이 똥조합. 저기도 똥조합이고.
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의무입니다.
어. 야, 이거 좀 우리 좀 잘 밀었는데 우리 좋은 조합 좀 해보자. 메르시 젠야타 한번 하자. 메르시 젠야타하고 토르비욘 넣고 여기 호그 하든가 아니면 뭐, 예. 야, 이거 아나를 좋아하시네 저분이.
반갑다. 안녕.
그러면은 뭐 메르시 하, 하실까요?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아마 없겠지.
아나 one이라면 이거 좆됩니다 진짜. 제가 다 말씀드리는데요. 아나 one이라면 진짜 좆돼요.
라인 하지마, 라인 하지마. 라인 별로야.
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 제 방벽의 범위 안에 계십시오.
아니 뭐 갑자기 뭐 밀어놓고 좀 조합이 왜 이래?
톨비 빨리 와.
정멸형님 메르시나 뭐 하세요. 메르시. 메르시야 메르시. 메르시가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살기 좋아. 아 루슈 같은 거는 좀 집어치우세요.
톨비 여기야.
오케이 오케이. 조합 나쁘지 않다. 이게 수비공이 없다는 게 좀 단점이에요 우리가.
톨비야 이거 하다가 좀만 좀만 옮기자. 다, 다시 바로 뒤로 깨지면.
쟤네 디바 윈스턴의 한조에 메르시 겐지에 겐지다 됐다.
위치 변환 완료.
잡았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톨비야 옮겨있지, 옮겼지. 톨비 어딨어? 뒤에? 오케이.
의사가
아무래도 말귀를 못 알아들은 모양이네.
한조 이렇게 완전 호박 깨지고 거점에 디바. 오케이 오케이. 겐지 겐지 해킹 못했다.
나이스 겐지해킹.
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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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반.
의사가 왔습니다.
나이스. 우리 완벽해요. 완막이에요, 완막.
한조 한조. 아 디바 디바 디바. 메르시 해킹.
디바 잡지마.
나이스.
여기 이백오십짜리. 빨리 타타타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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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네네네.
의사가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오케이, 우리 상대 겐지궁의 초고용으로.
야, 야, 애 완막을 하면 안 됩니다. 네, 말씀드렸어요. 경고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적당히 좀 밀려야 돼요. 네, 힘 좀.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위치 변환 설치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무슨
적이 곧 의사가 왔습니다.
용광로 준비해라.
커피.
용광로!
아, 야, 아, 그러니까 이게 수비공이 없어가지고 힘들다 이거. 하나님, 뭐 이거 우리 걔네 아 이거 뽕뽕 빼고.
빨리 따라와, 빨리 빨리.
야, 근데 아직 몰라. 비벼 일단. 엠피 가도 돼? 엠피 가도 돼?
가도 돼요, 가도 돼요.
가도 돼?
맘대로 해, 맘대로 해.
의사가 왔. 의사가
영웅,
죽지 않아요.
나이스. 아, 모른 직다. 개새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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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킹.
토리사 개 십사기즈?
나이스. 아, 미쳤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laughs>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어우야.
괜찮아, 우리가 막아줄게. 걱정 마.
예, 아, 겐지가
빨리 와, 빨리 와. 우리가 막고 있을게.
아, 겐지가 그냥 위에서 좀 죽겠다 이거.
용광로 없냐? 쉣.
메르시 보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파라 파라 힐 밴 파라 힐 밴. 힐 나이스 나이스.
용광로 켰어! 거점 밟어! 거점 밟어!
아나 아나 아나. 어, 저이 새끼야! 힐! 어.
야, 이 새끼야! 빨리! 할만해! 거봐.
어, 저.
<laughs>
아, 이렇게 했어요, 근데.
톨비야, 우리 위치 바꾸자. 일로 와봐. 톨비야, 일로 와봐. 위치 바꾸자. 여기야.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정답이었어.
서둘러요. 우리 할 수 있어요.
야, 거점 밟을 사람 정해. 거점 밟을 사람 디바야. 너가, 너가 밟아. 거점. 디바야, 거점 니가 밟아라.
아, 아깝다. 아, 나이스.
영웅님,
아, 야, 님들아, 이거 좀, 뭐, 어, 슬슬 좀 밀려봐요.
어서 해치우자.
방심하지 마, 이 새끼들아. 방심하지 마.
이것도 너프의
방심하지 마.
정의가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말라고.
방심을 했다. 야, 이거 왜 이리 빡게 마세요. 이 청개구리 같은 사람들이네, 이거. 아니, 좀 밀어라 할 때는 던지고, 좀 밀리라 하면은 존나 빡게만 해. 예, 인생을 그 거꾸로 살면 안 돼요, 형님들.
멍, 멍청이님,
네.
지휘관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맞, 맞. 수고하셨습니다.